자, 이번 글자는 여기까지가 같은 모양이고 그 뒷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자, 앞에 것부터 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 시루를 그린 글자입니다. 시루는 어떻게 생긴지 아십니까? 아시죠? 이렇게 시루가 위에 있는 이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 시루하고 밑에는 이제 이렇게 솥처럼 받치고 있는 이렇게 물을 담아서 이렇게 놓는 시루 있지 않습니까? 시루 이렇게 떡을 켜켜이 놓는 그런 시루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밑에 솥이 해일자처럼 보이는 글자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것이 작을 소자입니다. 작을 소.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서 본다면은 안에 구멍이 이렇게 조그만 구멍이 있다는 것이 위에 요겁니다. 자, 밑에 있는 것은 솥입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솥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솥. 자, 그래서 불을 떼게 되면은, 불을 떼면은 이와 같이 솥에 물이 끌어올라서 이 구멍으로 전기가 올라가서 떡을 익게 만드는 그런 시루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러면은 김이 나겠죠? 김이 나는 모양을 이렇게 그린 글자입니다. 자, 지금 모양새는 지금 여덟 팔자로 그려놨습니다만은 위로 김이 올라가는 모양이나 여덟 팔자로 이렇게 되면 나누어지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글자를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쓰는 건 속자입니다만은, 자, 이것이 정자입니다. 그래서 일찍정 하는 글자인데 이 글자의 뜻은 일찍이란 뜻입니다. 일찍정. 무엇보다 포개져 있기 때문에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먼저란 소리입니다. 그래서 일찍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일찍정 하기도 하고 이와 같이 두 개가 포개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거듭된 것이다 해서 거듭정 그럽니다. 자, 그렇게 읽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정손, 정손자, 자, 미정류, 지금까지도 있지 않았던 것을 미정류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자는 중승자입니다. 중은 보통 사람보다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사람이다 뜻입니다. 그래서 위에 올라가 있는 정신적으로 한 그레이드가 더 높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자는 그런 사람이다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중이다. 그래서 중승하고 읽는 글자입니다. 승무, 스님이 이 중이 추는 춤을 이야기하죠. 성녀, 중을 의미합니다. 스님을 의미하죠. 자, 그 다음에 이 자는 어, 자, 요자가 역시 마찬가지로 거듭정자니까, 거듭정이니까 여기에 흙이지 않습니까? 흙을 거듭했다 하는 의미가 돼서 아, 이것은 어, 더할 정 그럽니다. 더하다. 흙이 더해지다 하는, 흙이 거듭이 있으니까 더해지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더할 정 그럽니다. 그래서 증가하다. 그 다음에 채증하다. 이것은 무게를 점점점 더해가는 것을 채증 그럽니다. 채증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자, 이것이 또 마음이 자꾸 더해지는 겁니다. 마음속에서 자꾸 더해진다는 것은 미움은 자꾸 더해지는 겁니다. 미워지는 사람은 미움은 자꾸 더해지다 하기 때문에 미워할 정 그럽니다. 한번 미워하면은 계속 그 미움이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워할 정 그럽니다. 정오입니다. 이때는 정악이라 읽으면 안 됩니다. 정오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에 애정을 갖다, 애정, 애정. 사랑하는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을 애정이라 그러겠죠. 그 다음에 이자는 청청자입니다. 청청 혹은 뭐 계단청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포개져 있는 거기 때문에 집에서 포개져 있는 것이 뭐겠습니까? 집에서 포개져 있는 것은 계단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포개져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층층 하는 글자입니다. 혹은 청계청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물을 거듭했다 하는 의미가 되는데 거듭 재물을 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잘한 사람한테는 칭찬도 하지만 거기에다 재물을 더해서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줄정 그럽니다. 그래서 줄정. 그래서 어, 용례도 정려하다, 기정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아, 앞에 청청자 용례가 빠졌네요. 그래서 이자는 앞에는 계청이다 할 때 쓰는 글자고, 그 다음에 이자는 점층이다, 점점점 더해가는 청을 더해가다 하는 뜻입니다. 점층적으로 더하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됐고요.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이렇게 생긴 모양은 원래는 뜻이 모일 집자입니다. 이렇게 쓰는 글자를 같은 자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집이라 보고 이것을 대달보라 보는 사람도 있고 이와 같이 그냥 모일 집으로 봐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모이다 하는 뜻입니다. 자, 이 모양에서는 밑에가 솥이고 제일 밑이 솥이고 그 다음에 시루고 시루가 있는 모양이고 그 다음에 시루의 뚜껑이 이렇게 덮여진 상태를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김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여기 뚜껑 안에 김들이 다 모이죠. 그래서 모일회 그럽니다. 모일회 그랬죠.
이와 같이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은 이 떡을 찌는 모습이기 때문에 떡을 찐다는 것은 무슨 잔치가 있든지 그럴 때 그렇습니다. 그럴 때 잔치가 있다면 또 사람들이 다 모이지요. 그래서 또 모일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계 계산을 다 모으다 하는 뜻이고 교회 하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어, 전나무 회자입니다. 전나무입니다. 이 자는 전나무를 의미합니다. 전나무 회 그럽니다. 전나무는 잎은 잣나무 쪽에 잎이고 어, 줄기는 소나무 잎 같습니다. 이것을 전부 다 합쳐놓은 것이다 해서 전나무다 그럽니다. 전나무회 그럽니다. 전나무회 이렇게 읽는 글자입니다.